네, 안녕하세요. 6월 10일 금요일 오늘의 본문 말씀은 다니엘서 4장 19절부터 37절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나눌 제목을 꿈과 현실이라고 지어봤는데요. 이 현실처럼 생생한 꿈을 꾸고 나서는 그 꿈이 그냥 꿈으로 저희들에게 생각되어지기보다 특별한 의미로 생각되어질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합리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 오늘날 시대에도 흉몽, 길몽, 예지몽, 태몽 이런 단어들이 심심치 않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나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나 생생한 꿈을 꾸고 나서는 하루 종일 그 꿈에 대해서 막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꿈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생겨날 정도로, 꿈을 연구하는 학문이 생겨날 정도로 이 꿈에 대한 것들이 오늘날에도 큰 이슈인 것 같습니다. 꿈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내놓는 의견들이 다양한 의견들이 많은데요. 거의 공통적으로 꿈을 심리적인 상태를 표현하거나 어떤 우리의 몸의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생기는 변화 때문에 생기는 상황을 꿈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꿈에 관련된 내용을 인터넷에 검색하다 보면 대부분 우리의 불안한 상태나 우리의 어떤 욕구가 결핍되어 있을 때 또 그 욕구를 이루고자 하는 욕망이 막 표출되는 것이 꿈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날에도 꿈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데 구약시대에는 이 꿈은 아주 절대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은요, 꿈을 꾸고 나서 그 꿈으로 인해서 번민에 빠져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다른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고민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막 찾게 되죠. 이 꿈이라는 것을 꾸고 나서 불안해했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온 왕의 모습인데요. 꿈을 꾸고 나서 불안해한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성경의 인물들을 보시면 예언자들이나 또 이적 같은 체험을 직접 눈으로 경험하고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는데요. 출애굽기를 보시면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심지어 불안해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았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가에 반면 오늘 본문에 나온 느부갓네살 왕처럼 어떤 꿈을 보거나 이적을 봤을 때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은 느부갓네살 왕이 본인이 꾸었던 꿈이 그게 나에게 좋은 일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생각보다는 나에게 불안한 미래로 다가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불안해했다라는 것 같은데요. 대부분 어떤 꿈을 꾸고 그 꿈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꿈의 내용이, 그 미래가 나에게 불행한 미래로 다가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도요, 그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데요. 어쩌면 왕은요, 다니엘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다니엘이 그 꿈을 듣고 나서 그 꿈은 왕과는 상관없는 꿈입니다. 혹은 그 꿈은 나쁜 꿈이 아니라 이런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꿈입니다. 이런 내용을 듣고 싶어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니엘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왕에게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25절의 말씀입니다. 대왕께서는 인간 사회에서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될 것이며 7년 동안 소처럼 풀을 먹고 이슬에 젖을 것입니다. 사실 느부갓네살 왕은요, 그 위치와 상관없이 항상 불안함을 느꼈던 사람입니다. 그 시대 자체가 계속되는 전쟁도 있었고 반란도 있었고 독살 시도도 있었고 암살 시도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왕은 항상 누군가를 의심해야 하고 자신의 위치가 빼앗길까 불안해했던 위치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왕들의 평균 수명이나 통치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았던 시기인데요. 사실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강력한 왕권으로 이 바벨론 제국을 최고의 강대국의 자리에 올려놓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왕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있었고 훨씬 더 출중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더 불안함을 느꼈던 사람이었던 거죠. 많은 학자들은요, 이 25절에서 말하고 있는 느부갓네살의 7년을 가리켜서 그가 정신질환을 겪게 되는 기간이다 라고 해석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 느부갓네살이 강력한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은 7년 동안 아주 어려운 상황을 겪게 됩니다. 어쨌든 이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꾸었던 꿈이 나에게 행복한 미래, 장밋빛 인생을 기대하는 꿈이라기보다는 나에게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라는 불안함을 가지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 이유가 아주 명확했습니다. 25절 뒷부분에 이렇게 나옵니다. 대왕께서는 인간 사회에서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될 것이며 7년 동안 소처럼 풀을 먹고 이슬에 젖을 것입니다. 그때 왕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누구에게든지 그가 원하는 자에게 나라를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나라를 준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씀하시고자 했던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왕에게 주어진 것, 왕이 현재 누리고 있는 것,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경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4장 30절을 보시면요, 느부갓네살 왕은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나오는데요. 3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큰 바빌론 성은 영광과 위엄을 과시하기 위해서 내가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한 이 나라의 수도가 아닌가.
왕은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개척한 것이고 그 개척하는 과정은 모두 자기의 노력과 내 능력으로 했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31절입니다. 이 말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왔다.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너의 왕권은 너에게서 떠났다. 네가 인간 사회에서 쫓겨나 7년 동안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다. 그러면 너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누구에게든지 그가 원하는 자에게 나라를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오늘의 본문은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개척한다라고 믿었던 그 삶이 얼마나 허망하고 얼마나 불안한 삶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그러한 인생은 개인의 의지나 노력과 상관없이 장밋빛 인생이 다가올 것 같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한 결과를 맺게 되는 상황을 또 보게 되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열심히 살아내야 하는 태도를 분명히 갖고 있지만 그 모든 과정과 방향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우리 모두에게 평안이 되는 과정과 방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원하셨던 그 통치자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27절입니다. 그러므로 왕이시여, 제 말을 들으십시오. 지금으로부터 죄를 버리고 옳은 일을 행하며 가난한 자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구약 성경의 예언서들을 보시면, 다니엘서를 포함한 모든 예언서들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에게 아주 동일하게 주어지는 교훈은 이거 하나였습니다. 왕에게 주어진 그 강력한 왕권과 그 강력한 힘은 왕을 위해서, 왕 스스로를 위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나라를 통치하기 위해서 위임된 것이다. 그러니까 왕은 왕 스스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자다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예언서의 공통적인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왕권을 위임하신 이유는 정확하게 27절에 나온 것처럼 옳은 일을 행하는 것, 정의와 공의가 그 나라 가운데 세워지는 것, 인애가 풍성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그 나라 가운데 풍성하게 맺어지는 것, 그것이 통치자들에게 주어진 위임된 왕권을 가지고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이 교훈은 구약시대 왕들이나 현재 어떤 정책을 결정하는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우리의 삶의 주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일상을 가꾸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일상을 우리의 의지대로 가꾸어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삶을 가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위임하셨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건강과 재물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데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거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삶, 또 불안해 보이는 삶이 무엇인가를 쌓아두고 과시함으로 해소하려는 우리의 태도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발견되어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옳은 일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의 일상을 세워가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메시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스스로에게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